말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나무위키, 앰비션, 앰비션 쳐요, 강찬용 쳐야 돼요. 자, 나무위키. 아, 뭐야 이거 내 사진 뭐 이래?
목소리랑 말투가 캡잭이랑 비슷한데.
럭키 클템 뭔데?
너 크크템 어딨어? <laughs> 아니 갑자기. 아이고 이게 업데이트가 되게 빨리 해주시더라고 업데이트를.
소개. 이천십칠 이에스, 이에스피엔 선정 올해 e스포츠 스타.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라이즈의 주인공. 여러분, 제가 이 세기말이란 아이디로 북미 이 등까지 했었거든요. 근데 아무도 모르시죠? 오랜 기간 활동한 선수로 엘오엘에선 드문 성공 포지션 변경자이며 롤드컵을, <laughs> 롤드컵을 얻기 위해 팀원들을 떠나.
아는 게 사랑밖에 없었.
아, 근데 진짜 씨제이 나갈 때 진짜 힘들었어요. 저는 진짜 힘들었어요. 그냥 저는 그 두, 변화가 두려워. 어, 여러분 변화 안 두려워요? 어, 난 너무 무서운데. 난 새로운 일 시작하는 거 너무 무서웠어. <laughs> 카직스. 저 이거 방송할 때도 되게 무서웠어요.
랭 여왕님 저희 알아서 걸러서 들을게요.
근데 또 내가 막상 또 하면 잘하잖아.
걱정 마세요.
또 시작하면 잘해. 와, 씨, 많이 했다. 빼곡하죠? 제가 사 위 진짜 많이 했어. 사 위.
메라, 로크드, 헬리오스, 찬용갓, 더블 쉬어갈 선수가 없.
제가 진짜 사 위 너무 많이 했어. 맨날 사 위야. 사 위, 사 위. 맨날 삼, 사 위전 가면 멘탈 터져가지고.
<laughs> 국민자.
아, 진짜로 그때는 맨날 사 위 했어.
맞아 그 시절 유령비 때였잖아.
삼, 사 위전에서 이긴 적이 없어.
빠별이 유령의 럭스.
삼, 사 위에서 이겨본 기억이 없어요, 저는. 많이 하긴 했다. 나쁘지 않네. <laughs> 베리 럭키 클템. 아무것도 없던 프로필을 단장하면서. 아, 근데 이것 때문에 진짜 제가 좀 빨리 오긴 했어요. 원래 삼십 일 계획이었거든요. 이분날 은퇴 선언하고 첫 방송 시작. 처참하게 말아먹을 때마다 보여주는 징징대는 모습과 난타. 아, 근데 방송 키고 하면 진짜 쉽지 않아요. 아씨, 쉽지 않아. 이, 어떻게 이 역겨움을 참고 프로게이머 했냐, 이다?
역겹지는 않지.
이거 왜, 왜 이것만 찐해? 이걸 그렇게 강조하고 싶었어?
선우형이랑 듀오하고.
되게 새로운가 봐.
아, 이 클테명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좀 많네. 왕귀형 플레이어. 아, 근데 이게 안 돼요. 요즘에 이게 안 돼요. 게임이 너무 바뀌었어. 포지션과 관계없이. 아, 근데 이것도 이게 이미지가 또 굳어져가지고 이것 때문에 욕먹었던 적도 많았어요. 앰비션의 큰 강점은 확신에 찬 플레이. 맞아. 저는 하자고 하면 하고 빼자고 하면 빼거든요. 근데 제가 부진을 할 때는 이게 없어져. 확신이 없어. 그러면은 이제 부진이 오는 거예요. 이길각 질각. 이거 후반 가면 이긴다 진다. 이거를 딱 확실하게 얘기하고 그대로 가면 이기는 거고, 부진해서 잘 안 되면 못하는 거고.
맞, 맞을까봐? 맞을까? 여보, 첫사랑 얘기해줘. 첫사랑 누구야?
첫사랑 자기지.
왜 해달라는데 안 해?
첫사랑 얘기? 첫사랑 얘기 할 게 뭐 있어 여기 있는데.
클템이 형이야. 왜?
다 알잖아. 아휴, 짤방. 뭐가 이렇게 많은데? 진짜 더럽게 무섭게 생겼네.
진짜 좋다. 누구?
예. 이거 눈을 다 이따구로 뜨고 있냐?
네.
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.
여보, 근데 여보 진짜 화나면 저러, 저렇게, 저렇게 표정.
제가 근데 이게 있잖아요. 그냥 아예 화난 거 아니야. 그냥 무표정이야. 이게 전 무표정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맨날 가만히 있어도 화났냐고 물어보는 게 이런 것 때문이라니까요. 이게 그냥 무표정이에요. 무표정. 무표정. 무 없을 무. 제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오히려 생각, 성격이 좋다고 얘기하는 게 이 얼굴로 화나면은 사람들이 안 다가와요.
아, 근데 여보, 근데 가까이서 보면 되게 눈이 초롱초롱한데 멀리서 보면은 눈이 안 보여.
없앨무라고? 아, 그러니까 이게 제가 쌍꺼풀이 없고 눈이 좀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로, 카메라로 보면은 눈이 이렇게 찢어지고 입도 튀어, 입도 두껍고 아무튼 별로야.
응, 응. 가까이서 봐야 예뻐.
아, 근데 제가 근데 바깥에 나가가지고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다 이럴 수도 있어요.
팬미팅 때 사인 받는데 무서워서 지릴 뻔했습니다.
근데 제가 팬미팅 할 때도 사실 좀 진짜 포커페이스로 했어요. 그냥 제가 봐요. 생각해봐요. 내가 여잔데 남자친구가 프로게이머야. 프로게이머가 경기 이길 때마다 팬, 팬 사인을 해, 팬, 팬분들한테 사인을 하는데 여자친구 입장에서 막 여자들이 와가지고 오빠 뭐 아니면 뭐 선수님 와가지고 팬미팅을
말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엠바따 이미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바보, 사랑밖에 모르는 이 바보.
아, 뭐야 이거 또 해가지고 손해만 보는 것 같아. 이거 왜 해가지고 왜 이렇게 길어 또
꽃머는 자기가 꽃머인 걸 모른다.
이거. 그때 제가 중, 어디 갔었을 때지?
롤템 시작하면 앰비션님 짤방 돌아다닐 거임.
중국 갔을 때 제가 진짜 중국 제가 진짜 중국 음식을 음식을 입도 못 대요. 입도 냄새도 못 맡아. 그래가지고 음식을 다 싸줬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커, 캐리어 캐리어 무게를 쟀는데 캐리어 무게가 삼십일 킬로그램가 나왔어. 추가 요금 내고 짐도 별로 없는데 음식만 넣어가지고
초록색 배지 링크입니다.
그러니까 삼십 일치를 삼십 일을 있을 거라는
눌러보세요.
내가 어 삼십 일을 있을 거라고 삼십 일치를 싸줬어요.
전제하에 써줬어.
그래가지고 먹는 거는 진짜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요.
김정균 코치가 이 방송을 싫어합니다.
다 먹긴 했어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좀 맛없어지는 것들 막 그런 것들은 못 먹고 버리고 최대한 많이 먹었어요. 라면 같은 것도 막 사가고 햇반이 제일 쓸모있어요. 외국 나갈 때 햇반이 제일 좋고.
빨리 최고야. 안 돼, 이때 들었어. 이게 뭐가 이제 상했다고 버릴 때도 저한테 보고하고 <laughs> 버렸어.
음, 음. 그냥 버리면 큰일 나요. 누가 챙겨준 건데. 허락 받고 어, 원격에서도 허락 받고 버려야 돼.
야, 뭐, 뭐 냄새가 좀 약간 상한 것 같다 이러면서.
허락 받고. 모든 거는 다 허락. 장관님의 명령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
아, 웃겨.
칠십 년짜리 군대죠. 피드백. 저 근데 진짜 피드백을 열심히 했어요. 피드백. 저 선수들한테 일 대일로 피드백도 되게 열심히 했고.
중요하지.
안 때렸어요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
그런 김에 메가와 듀오 어떠십니까 유튜?
저희 개족보였잖아요. 아시죠? 그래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동진이랑 캡틴 잭이랑 그 빠른을 놓고 카드게임이었어. 카드게임. 카드게임이 뭐냐면 그냥 그때 화투패가 있었나 그 포커카드가 있었나 아무튼 근처에 그게 있었는데 그거를 <clears throat> 한 장을 뽑아서 점수가 점수가 그러니까 숫자가 높은 사람이 이기기로 했어.
아크 또 빻다가 이걸. 아.
그래가지고 했는데 동진이가 이겼어. 그래서 빠린이 사라진 거야. 그래서 하루아침에 형이 됐죠, 제가. 안 돼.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그러고 살았어도 됐어요. 그냥 개족보인데 그냥 개족보 그냥 얽힌 대로 살았어도 됐어.
맞아, 인생에서 이렇게 이제 딱딱 풀리는 게 몇 개나 되는
뭐 족보를 뭐하러 그렇게 해. 외국에서는 다 존댓말 그런 거 없는데. 그냥 형을 형 대접만 해주면 되는 거지 뭐. 친구이면 어때? 뭐 몇 살 차이 나난다고. 뭐, 뭐 얼마나 일찍 태어났다고. 뭘 존대를 받아. 그리고 다 말 깠는데 뭐 어때? 그냥 앞에 형만 붙이는 건데. 이건 팩트입니다. 존칭을 안 붙였어요. 캡틴 잭이랑
야, 그럼 나도 좀 편하게 할게.
아 그러세요. 아 끝났다.
막 싹싹싹.
아 끝났다.
형 그림이랑 비슷한 표정 한 번만 지어줄 수 있어.
이게 무표정 아니야? 무표정?
목소리 진짜 좋다.
무표정이잖아요. 이거 그냥 아무 표정 없는 거예요 이게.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.
근데 여보 되게 가까이서 무표정으로 있어 봐봐. 나 봐봐.
씨제이 시절 씨제이 핑들
근데
되게 되게 되게
맨날 욕먹는데
이게 진짜 가까이서 보잖아요?
되게 되게 가까이서 보면 되게
생각보다 그렇게 무섭게 안 생겼어요.
그거 때문에 실력 백 퍼센트 못 냈는데 덮어놓고 욕하는 누나
되게 되게 강아지 같아. 그 뭐지?
강아지라고?
그 그 그 강아지들 있잖아.
아니었으면 씨제이
그 뭐였지?
믹 시절에 엄청 가난했다고 들었는데
불테리어 불테리어가 아니라 뭐냐? 그
도베르만?
사실인가요?
도베르만, 도베르만, 도베르만 강아지들
형들이 정.
맞아. 음.
보면 되게 무서울 듯 하면서 되게 초롱초롱하게 귀엽잖아.
씨제이 때 씨제이.
나 되게 자, 도베르만 닮은 것 같아.
맹피셜 앰비션 개같다.
근데 도베르만은 닮았는데 강아지 도베르만은 되게 눈이 초롱초롱하잖아. 그 약간 되게 가까이에서 보면 되게 이렇게 눈도 초롱초롱하고 되게 잘생겼는데.